한 여자가 난치병에 걸려 사경을 헤매는 왕을 살려내기 위해 파리로 온다. 끝이 좋으면 다 좋다의 주인공 헬렌이다. 명의였던 아버지가 죽고 나서 루시옹 백작 부인의 집에서 살게 된 헬렌은 부인의 아들 버트럼을 사랑한다. 그녀의 사랑은 당시의 계급적 관념을 거스르는 것인데다 버트럼은 그녀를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헬렌은 혼자서 속만 태우다가 왕을 치유하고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파리까지 오게 된다. 많은 의사들에게 시달렸던 왕은 헬렌에게 만약 자기가 죽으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묻는다. 그녀는 끔찍한 고문을 받거나 처형당해도 좋다고 대답한다. 그리고 자기가 왕을 살려내면 자신이 원하는 남자와 결혼시켜달라고 말한다. 왕은 그녀의 조건을 수락한다. 헬렌은 아버지에게 전수받은 의술로 왕을 치료하고 왕은 그녀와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 버트럼에게 헬렌과 결혼하라고 명령한다. 그렇지만 버트럼은 가난한 의사의 딸과는 결혼할 수 없다며 버틴다. 왕이 그를 회유한다. 가장 낮은 곳에서 미덕이 자라면 그 자리는 그 사람의 행동으로 명예롭게 되느니라. 그래도 버트럼이 말을 듣지 않자 왕은 그들을 강제로 결혼시킨다. 그러나 결혼식이 끝나기가 무섭게 버트럼은 이탈리아로 달아나 피렌체 공작 휘하에서 공을 세우고 기병대장이 된다. 헬렌에게 보낸 편지에서 버트럼은 자신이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반지를 그녀가 갖지 못하거나 그녀가 자신의 아이를 낳지 못한다면 아내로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선언한다. 그리고 아내가 있는 한 자기는 프랑스에서 얻을 게 아무것도 없다고 단언한다. 헬렌은 버트럼이 프랑스에서 모든 것을 얻게 해주겠다고 다짐하며 그를 파리로 데려올 계략을 짠다. 그녀는 순례의 길에 오른다는 편지를 남겨놓고 피렌체로 간다. 그리고 버트럼이 사랑에 빠져있는 디아나인 척 버트럼의 잠자리에 들어 그가 제시한 조건들을 모두 충족시킨다. 그녀는 불안해하는 디아나의 가족들을 끝이 좋으면 다 좋다는 말로 안심시키고 그들을 데리고 프랑스 왕의 궁전에 나타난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다 이룬다.
동화 같은 줄거리이다. 그렇지만 이 연극은 겉보기와는 달리 해석하기 어려운 몇 가지 난제를 품고 있다. 이를테면 결혼이라는 제도 속에 얽혀드는 사랑과 혐오, 군대의 전략 전술과 유사한 헬렌의 행동 방식이 그렇다. 마음속으로만 사랑을 고백하는 헬렌이 과감한 행동에 나서게 된 결정적 계기는 다름 아닌 사유와 깨달음이다. 우리가 하늘의 뜻으로 돌리는 우리의 구원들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을 때가 많아. 운명을 좌우하는 하늘이 우리에게 자유의 재량을 허락하는 거지. 우리 자신이 아둔할 때 우리의 지리멸멸한 계획을 주저앉히는 것뿐이야. 헬렌이 생각하는 자유는 운명을 좌우하는 하늘이 허락한 것이다. 그래서 헬렌은 마음속에서만 들끓던 사랑을 행동으로 이끌어내게 된다. 그녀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왕의 권력까지 이용하고 버트럼의 계략에는 더 정밀한 계략으로 대응한다. 그렇지만 나는 그녀에게 이렇게 묻고 싶다. 당신은 왜 제도적 통념에 결박되어 있고 성적으로 방종한 버트럼을 사랑하는가? 당신은 왜 버트럼을 사랑하는 당신의 자유는 인정하면서 디아나를 사랑하는 버트럼의 자유는 인정할 수 없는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음, 저는 앤이고요. 지금은 책을 소개해드리는 읽는 시간입니다. 음, 정확히는 읽고 쓰는 시간. 첫 부분은 읽고 마지막엔 쓸 수 있도록 해보죠. 음, 읽고 쓰는 시간을 다시 정비하면서 음, 클래식클라우드 시리즈를 음, 처음부터 소개하기로 결심했어요. 제가 아주 사랑하고 좋아하는, 그리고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는 뭐 기획이기도 하고요. 아마 우리가 지금 많이 멀어진 거장과 고전과 문화와 이런 다양한 것들을 이 시리즈를 통해서 좀 다시 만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클래식클라우드 시리즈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이 시리즈는 지금 총 열네 권이 나와 있고요. 어, 천구백십팔 년부터 나왔어요. 천구백십팔 년 봄? 여름? 음, 늦봄 정도부터 나온 것 같네요. 꾸준히 책을 출간하고 있고 지금 십사 권까지 나와 있는데요. 십사 권은 모네로, 어, 얼마 전에, 바로 얼마 전에 출간되었습니다. 이 시리즈는, 음, 셰익스피어를 시작으로 합니다. 어, 거장을 만나는 여행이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시리즈예요.
그렇다면 이 거장과 어, 거장을 흔적을 쫓는 현대의 우리 시대의 작가들의 만남입니다. 기행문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셰익스피어에 대한 인문학 서적이라고 좀 쉬운 접근과 해석이라고 여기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시리즈들을 만나본 결과 어, 제가 이제껏 어렵게 생각했던 뭐 셰익스피어라든지 뭐 클림트라든지 니체라든지 음, 모차르트, 모네, 가와바타 야스나리, 또 누구더라? 이렇게 다양한 거장들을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잖아요. 강연을 보러 들으러 가기도 쉽지 않고 강연 자체도 많지 않고 또 아주 깊게 알고 싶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는 궁금하고 좀 쉬운 접근으로 사진도 많고 그림도 많은 시리즈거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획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셰익스피어 편을 만나볼 텐데요. 음, 부제가 런던에서 아테네까지 셰익스피어의 사백오십 년 자취를 찾아. 자, 저희는 사백오십 년이 지나 사백 년 이상이 지나서 셰익스피어를 다시 만나러 갑니다. 그 길에 소개해 주시는 분, 그 길을 안내해 주시는 분은 황광수 작가님이시고요. 음, 이 책은 셰익스피어에 대한 책만이라고 하기에는 황광수 작가님의 의견, 해석 혹은 어떤 감정, 감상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두 작가를 한 번에 만나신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꽤 아마 뭐 이 시리즈가 기획된 지가 저는 오래되었다고 드-, 들었어요. 오래되었고, 음, 작가분들께서도 여행도 다녀오셔야 되고 그것을 또 책으로 또 쓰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게다가 아주 거장들의 삶을 쫓는 여정이기 때문에 우여곡절이나 <laughs> 이런 것들도 많았겠죠. 아마 그런 것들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상세한 깊이 있는 소개까지는 이 출판사에서 뭐 하고 그 뭐라고 하죠? 음, 출판사에서 주관하는 방송들이 몇 개 있어요. 방송들을 통해서 들으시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클래식클라우드 방송이 있어요. 음, 네이버 오디오 클립하고 팟빵에서 들을 수 있는데요. 저는 아주 즐겨 듣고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 알았던 것, 거기에 대한 좀 더 다양한, 좀 더 깊은 해석, 그리고 좀 더, 어, 쉬운 비유, 이런 것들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들려주시기 때문에 음, 즐겁게 듣고 있어요. 그렇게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저, 저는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알려드릴 게 없어요. 그만큼 알지 못하고요. 음, 제가 셰익스피어를 만난 것은 중학교 때였는데요. 중학교 때 셰익스피어의 책들을 읽었어요. 어, 외가에 있었던 세로줄 전집을 읽었는데, 어, 세로줄 전집을 읽는 중학교 일 학년 여자애를, 어, 또래 친구들은 아주 이상하게 봤죠. <laughs> 쟤 이상해. 근데 그때는 그냥 이야기적인 재미를 느끼면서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클래식클라우드 시리즈를 통해서 만난 셰익스피어는 제가 알고 있는 그냥 이야기적인 재미만 가진 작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셰익스피어를 읽을 기회가 다시 또 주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셰익스피어의 책들을 읽으신 분들도 있고 읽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음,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셰익스피어라는 이름을 혹은 그의 작품 중 하나의 제목, 뭐 햄릿, 대표적으로 햄릿을 보거나 듣거나 하지 않으신 분들은 없으실 테고, 또 그의 햄릿의 유명한 대사를 들으신 분도 계실 테고, 혹은 그 패러디라도 듣지 않으신 분들은 없을 걸로 생각돼요. 셰익스피어를 통과하지 않고는 어쩐지 지구에 존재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기분마저 드는 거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릴 것은 당연히 없지요. 다만 저는 몇 권의 책을 읽었고 거기에 대한 지극히 개인적인 감상이 있을 뿐이고, 음, 이렇게, 음, 이런 책들을 통해 좀 더 가깝고 좀 더 가볍고 좀 더 즐거운 만남을 시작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희 집에도 셰익스피어에 차-, 관한 책들이, 셰익스피어에 관한 책들, 셰익스피어에 대한 책들, 셰익스피어의 작품이라고 하면 일단 다섯 권 있네요. 템페스트, 뭐 이게 사 대 비극. 그리고 사실은 저는 희극을 더 좋아해요. 희극을 더 좋아했고 다시 꼭 읽고 싶고, 음, 낭독해드린 끝이 좋으면 다 좋다도 그렇고, 말갈량의 길들이기도 그렇고, 한여름밤의 꿈도 그렇고, 다양하게 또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베니스의 개성상인도 그렇고, 뭐 생각보다 많은 작품을 읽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셰익스피어의 작품들 중 아주 일부밖에 읽지 못했지. 그리고 이렇게 이런 책도 나오죠. <laughs> 걸작 논픽션, 셰익스피어를 둘러싼 모험, 셰익스피어의 희곡을 두고 벌어진 이백 년간의 논쟁과 추적, 막 이런 작품들에 대한 시비, 논쟁 이런 것들이 쓰여진 책들도 엄청 많고요. 또 이언 맥큐언이라는 유명한 작가가 너셀이라는 작품에서 햄릿, 세, 그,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오마주? 패러디? 뭐 이렇게 해야 될까요? 그런 작품들을 쓰기도 했어요. 우리가 셰익스피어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사백 년을 우리 곁에 있었던 작가니까요. 하지만 아직도 여전히 그래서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이 책을 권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질문이 던져질 수 있겠지요. 왜 우리는 사백 년도 더 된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을 읽어야 하나? 아마 작가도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셰익스피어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자면 대체 그 사백 년 전 사람을 왜 우리가, 사백 년 전 작품을 왜 우리가, 우리 내년이면 이천이십 년이죠. 원더키디의 해 이천이십 년이 되어가는 지금 우리에게 왜 셰익스피어가 의미가 있고 필요한가에 대한 질문. 네, 작가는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의문이 동시대성이란 개념의 이해를 통해 쉽게 풀릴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동시대성은 하나의 시대에 다양한 현상들이 공존하는 것을 지칭하는 개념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이다. 시대를 달리하면서도 공통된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있는 현상을 가리킨다. 동시대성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음, 저는 고전들을 읽으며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이백 년 전 글이, 삼백 년 전 글이, 뭐 팔십 년 전 글이, 오십 년 전 이야기가, 삼백 년 전 희곡이 왜 우리에게 지금, 아니 왜 지금 나에게 이런 감정을, 이런 마음을, 이런 변화를 일으키는가? 아마 이 작가가 황광수 작가님이 말씀하신 동시대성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책을 통해서 고전, 거장에 대한 출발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음, 문장을 조금 적어봤어요. 아마 그 부분을 통해서 음, 또 어떤 생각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약간 치환해서 생각해 봤더니 아, 우리 사회는 여전하구나. 엄청 다른 것 같지만 그다지 다르지 않구나. 그때는 이야기로서 이놈이 나쁜 놈, 이놈이 착한 놈, 착한 놈은 우리 편 하고 읽었던 이야기들이 지금 우리에게 전혀 다르게 다가오고 다르게 읽히고 다른 변화를 요구하고 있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네, 두서없지만 앞으로 쭉 클래식클라우드 시리즈를 당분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좀 더 나아지겠죠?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애니였습니다.